<laughs> 순돌아, 니는 맨날 부리를 갖다 끌고 샀네. 좋나? 응? 니도 잠오나? 잠오는가 봐. 아휴, 난 너희들이 자꾸 내한테 올라와갖고 똥을 싸서 내가 위에 이거 옷을 못 갈아입겠다. 엄마 교복이 됐다, 교복이 됐어. 부추는 머리 어디 갔노? 어, 여기 있네. <laughs> 부추야, 니 뭐하는데? 응? 뭐하노, 우리 똥땡아. 니 자꾸 엄마한테 가리 털래? <laughs> 가리 털기가? 어, 조금만 털어라. 어, 어, 그래, 그래. 아, 목이 잠긴다. 어? 어? 뭐라 하노? 어? 어, 갑자기 화내네, 나. 어? 어. 와 이라노, 이 아들. 순돌아, 이 부추한테 이기봐라. 맨날 부추한테 지고, 부추한테 머리 뜯기갖고 땜통 생기고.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야, 너 똥 쌌다, 이가 봐라. 엄마 옷에. 아, 진짜 참. 누가 똥 싸라대. 어깨하고 등에 똥자국이 몇 개나 있더라. 너 자리 잡고 앉아있을 끼가. 어. 야, 너 와 이라노? 엄마 얘기했지, 친하게 지내라고. 응. 우리 집에 둘밖에 없으면은, 어, 둘이 친하게 지내야지. 새끼들, 어? 부추야, 니 행님한테 자꾸 까불래. 니 지금 똥 싸는 느낌인데, 아이가. 그래, 싸라, 싸. 괜찮다. 뭐, 빨면 되지, 뭐. 자자, 우리 자자. 한숨 자자. 자자, 코코. 코코 합시다.
근데 순돌아, 좀 조용히 해줄래? <laughs> 순돌이 불이, 불이 끓는 소리. <laughs> 에이에스엠알이가. <laughs> 근데 너가 은근히 무거운 거 알지? 모르나? <laughs> 그래, 중심 잘 잡아라. 엄마가 또 자세 틀 수가 있기 때문에 너그가 닭발에 딱 힘을 딱 줘야 된다. 알지? 어, 그래, 그래. 자자. 눈 감아. 부추 눈 감아. 순돌 감았다, 이가. 어, 감아. 눈 감아. 잘 때 눈 뜨고 자면 되나? 눈 감고 자야지. 그자이? 자, 눈 감아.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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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하자니까 눈을 땡그랗게 뜨려고. 자, 자자, 자자. 자장, 자장, 우리 순돌이 부추. 잘도 잔다, 순돌이 부추. 꼬꼬다가 울지 마라. 순돌이 부추 잘도 잔다. 순돌이 부추 잘도 잔다. 꼬꼬다가 울지 마라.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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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근데 순돌아, 니 아까 방금 리듬 탔지? <laughs> 이 자장가에도 리듬 타나? <laughs> 아, 잠이 달랐다, 이가. 다시, 순돌아, 부채 눈 감아. <laughs> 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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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우리 개둥이 잘도 잔다. 순돌이 부추 잘도 잔다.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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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꼬꼬다가 울지 마라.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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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순돌이 부추 잘도 잔다. 순돌이, 순돌이 잘도 잔다. 꼬꼬다가 울지 마라. 순돌이 부추 잘도 잔다. <laughs> 니 때문에, 니 때문에 웃겨가지고 내가. 순돌아. 아니, 진짜 리듬감이니 최고다, 야.
<laughs> 순돌아, 부추야, 요즘 엄마가 너희들 영상 일 인 일 쇼츠 올리려고 엄마가 억수로 노력하고 있거든. <laughs> 너희가, 어, <laughs> 너가 알아서 좀 귀여운 장면을 좀 연출해도 엄마가 잘 찍어갖고 편집 잘 할게. 어? 자, 일단은 너 인사 좀 해봐라. 우리 순도리 부츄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이모, 삼촌, 누나, 형아, 동생, 오빠, 또 누가 있노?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순도리 부츄 <laughs> 감사합니다. 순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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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츄, 부츄, 순돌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순돌아, 자자. 부추야, 우리 뚱띠, 자자. 우리 낮잠 좀 자, 자다가 일어나자. 알았지? 꽃, 꽃, 꽃. 아, 아. <laughs> 끝.